안녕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최근 유니온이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열 시 이십일 분에 미중 무역 전쟁으로 희토류 수출 중단 가능성으로 유니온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어, 시진핑 국가주석이 희토류 주요 생산시설을 시찰했다고 하고, 어, 이게 미국을 상대로 희토류 수출을 막으면서 보복에 나설 것이라고 이제 예측이 되면서 유니온이 이제 상한가를 가게 된 겁니다. 유니온 사업의 내용에 보면은 고특성 페라이트 마그네트가 희토류 자석의 수급 불안과 가격 급등락에 대응하여 대체 사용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지금 희토류를 엄청나게 많이 생산하죠. 보면은 약 구십오 퍼센트로 생산하는데, 이게 이제 수출 중단이 되면은 이제 대체 사용으로 방금 공시에서 봤듯이 이제 고특성 페라이트 마그네트가 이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하고, 유니온한테는 호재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이슈가 어, 주가 상승을 견인하는 이유는 실적 증가가 근본적인 원인으로 깔려 있, 있게 됩니다. 논리적으로 말이 다 되는 부분이죠. 아직 실적으로 찍히지 않았지만 그럴 가능성, 기대감만으로도 이미 주가는 이렇게, 어, 급등을 하면서 반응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유통주식 수는 천사백만 주, 그다음에 재무제표를 보면은 영업이익이, 어, 최근에 적자로 이렇게 돌아섰습니다. 주주에 관한 사항을 보면은 대주주 해서 사십사 퍼센트 있고요. 유니온 차트를 보면은 전체적으로 지지해주는 가격대가 이렇게 있죠. 이 가격대를 지지해주면서 위로 한 번씩 계속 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으로 보면은 이 자리가 신기하게도 연으로 봐도 지지와 저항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 조금 위인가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위로 이렇게 한번 쐈고요. 어, 시가총액은 구백육십칠억이고, 어, 외국인이 이제 상한가 간날 사고 다음날 팔고 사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분봉으로 살펴보면은 상한가 간날 정말 강력하게 갔죠. 이렇게 시가가 이십육 퍼센트 떠서 순식간에 이제 상한가를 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날 갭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갔습니다. 이제 상한가를 간 날 동시호가고요. 이십오 퍼센트 이미 떠있죠. 그래서 보면은 지금 이십사 퍼센트 정도에 이렇게 형성이 됐고요.
보통 이렇게 많이 갭이 뜨면은 좀 불안하죠. 왜냐면 밑으로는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열려 있는데 위로는 지금 사 퍼센트밖에 안 오르죠. 거래도 지금 좀, 어, 산, 이 시초가쯤에 산 사람한테는 좀 불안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급락할 것 같은 벌써부터 약간 낌새가 안 좋죠. 이렇게 지금 하락하는 낌새가 엄청나게 불안한 그런 차트 모양입니다. 이십삼 퍼센트까지 떨어졌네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상한가를 가고 급등하는 종목들은, 어, 큰 금액으로는 절대 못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냥, 어, 이 주에 한번 그냥 베팅해본다 그런 개념으로, 어, 금액을 좀 줄여서 한번 이제 뭐 로또 긁는 그런 기분으로 이제 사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급등주를 하면은, 어, 시, 수익이 또 날 때는 되게 잘 나잖아요. 뭐 많이도 나고 그러면 좀 맞들릴 수가 있는데, 어, 급등주는 한번 잘못하면은 이제 깡통찹니다. 그래서 매매할 때도 급등주보다는 자기의 단타 실력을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에서, 어, 하는 게 좋고요. 이런 유니온 같은 거는 이제 갭이 이렇게 많이 뜨면은 솔직히 들어가기 좀 무섭거든요. 금액을 줄여서, 어, 들어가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상한가를 이제 가겠죠. 그때 모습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순식간에 지금 매수세가 시장가로 들어왔죠. 또 만주씩이 몇만 주씩 들어오죠. 이런 게 이제 강력한 매수세입니다. 이전에도 뭐 돌파 매매 영상들 이제 봤을 때 몇만 주가 그냥 한 번에 같이 들어오죠. 그런 강력한 흐름 때, 그때 이제 거래량도 터지면서 이렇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오월 이십이일 날 다음날 이제 상한가, 이제 이십일일 날 상한가 가고 다음날 이제 거래가 되고 종가쯤이거든요. 이때도 이제 종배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 호가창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지를 보겠습니다. 어, 장 끝나기 이제 직전이죠. 이때 흐름을 보면서 종배를 하면은 다음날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어, 그런 자리거든요. 일봉상 차트는 지금 이런 모습이고요.
음봉이 나왔지만은 지금 칠 퍼센트 정도 오른 상태죠. 그래서 종가 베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어떤 호가창의 모습, 차트의 모습이 그려지는지 이제 한 이만 주 정도가 들어왔네요, 매수세가. 그래서 장 막판에 보니까 지금 저점을 다지고 매수세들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종가 베팅을 이제 하는 사람들이 이제 매수를 하겠죠. 어, 매도 받쳐놨을 때 매도가 안 나오면 이제 위로 사는 거죠. 위로 이제 조금 조금씩 다 사고 있습니다. 종가 베팅 하는 사람들이죠. 지금 다 막판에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다 종가 베팅이고, 그리고 나 혼자 사는 게 아니라 살 때 이제 같이 사는 게 중요하고요. 물량들이 이제 조금씩 들어오죠. 그래서 사천 주 들어오고 이천 주, 삼천 주, 천 주, 천육백 주, 천삼백 주 가격이 조금씩 오르면서 물량이 없으니까 이제 위에 호가를 잡아먹으면서 이렇게 분봉, 일 분봉으로 보면은 여기 조정 거치는 부분을 이제 돌파하면서 이제 상승했죠. 그래서 이때가 종가 베팅 할 수 있는 자리고, 방금 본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그리고 동시호가를 보면은 지금 갭이 떴죠. 그래서 이런 모습은 좀 상당히 좋은 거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고개를 살짝 들면서 꼬리를 드는 그런 자리가 좀 좋은 자리고요. 다음날 이렇게 갭상승을 해서 대략 이제 구 퍼센트 정도 시가가 떴습니다. 일봉상 차트를 좀 더 살펴보면은 이제 이때 무슨 이슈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갭상승이 십사 퍼센트로 시작해서 하락을 했죠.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다음에 한번 위, 또 위, 위로 쏘는 매수세가 있었고, 여기도 이제 매도, 매수세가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하락한 다음에 이렇게 하락한 다음에 이제 상승했습니다. 차트가 뜬금없이 그냥 가진 않고요. 이렇게 뭔가 입질이 있은 다음에 이제 가게 됐, 됩니다. 그럼 이 입질은 여기 지금 상한가를 간 이것과 다른 걸까요? 제가 기사를 찾아왔는데 지금 여기 장대양봉 나온 게 오월 십삼일이거든요. 보면 오월 십삼일 똑같은 기사가 나왔죠. 전세계 희토류 구십 퍼센트 생산, 중국 미국의 수출 금지, 만지작 강세. 그래서 이제 이때는 이제 미국이 관세 폭탄, 그러면서 이제 중국이 보복으로 희토류 수출을 중단하고, 그래서 이제 비금속 광물업체 유니온 주가가 상승했다. 이렇게 이런 논리로 상승을 했습니다.
이때는 왜 상승하지 않은, 이제 더 상승하지 않고 이제 하락을 했냐? 어, 이렇게 전쟁이, 무역 전쟁이 심해질 거라고 생각을 안 했던 거죠. 그래서 잠깐 이렇게 이슈가 있고 다시 화해할 것 같은, 또 잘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다시 하락했다가, 이번에는 지금 미국이 기업들을 이용해서 중국을 이제 압박을 하고 있죠. 화웨이에 지금 뭐 구글도 지금 뭐 안, 못 쓰게 하고 있고, 이번에는 마이크로소프트도 윈도우 제공 안 한다고 하면서 이제 기업들까지 가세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들도 어 그렇게 중국을 압박하도록 미국이 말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한테도 이제 뭐 그런 화웨이 제품 쓰지 마라 막 그런 식으로 뭐 화웨이랑 화웨이를 압박하는 그런 카드들을 동참해라 막 그렇게 했다고 하죠. 그런 분위기와 함께 유니온이 이렇게 상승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월 십삼일에는 둘 다 이제 중국이 어, 희토류 수출 중단 카드를 이제 쓰려고 하고 있는 이슈는 똑같지만은 어, 이제 분위기가 더 심각해진 최근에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된, 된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승하는 거랑 덧붙여서 이제 업종을 보면은 코스닥 저는 백오십 자주 보는데 시장도 이제 맞춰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러니까 미국이랑 중국이랑 이제 싸우면은 이제 우리나라한테도 상당히 좀 타격이 크죠. 그래서 시장, 전 세계 시장 전체가 다 이제 하락으로 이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 지수는 떨어지는데 이제 희토류 대체제를 생산하는 유니온은 상승을 하는 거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